자, 아일랜드 오브 인사이트 퍼즐. 퍼즐? 퍼즐 풀기보다는 이제는 알려주는 위치를 찾는 게 주니까 그걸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딘지 잘 모르겠단 말이죠. 천리안 거석의 꼭대기에서 그것의 모든 부분을 자세히 관찰할 수 있는 것처럼 올바른 위치에 서면 모든 천리안 거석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러한 장소를 찾으면 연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게 있거든요? 어 뭐야, 나 또 왜 마이너스 됐냐? 마스터리 왜 자꾸 마이너스가 되지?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서 핑도 다 날아갔구나. 얘랑 저쪽에 하나 있는데 쟤랑 그다음 또 쟤랑 여기도 하나 있는데 그리고 저쪽에 하나 이거랑 여기 어디 하나 있는데 어디있지? 해서 한눈에 들어오는 곳으로 오라고 해서 지금 여기도 와보고 저쪽에도 가보고 <laughs> 지금 계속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뭐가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서 어느 위치에서 잘 보일까라고 지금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저쪽으로 가서 볼 수도 있기는 한데 저쪽보다는 얘가 여기 뒤에 지형지물이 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쪽이 그나마 탁 트여 있어서 이 다섯 개가 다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이쪽으로 와봤는데 좀 애매하긴 하네요. 뭔가 여기서 한번 봐볼까? 아, 보이는 건지 안 보이는 건지 모르겠어. 여기 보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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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고. 얘는 보이는데 얘가 안 보인다는 게 조금 애매하네. 어디야 여기? 계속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정확히 원을 이뤄야 되는 걸까요? 원을 이룰 수가 없는 애들이긴 한데 그렇죠. 설명도 되게 이상한 게 올바른 위치에 서면 모든 천리안 거석이 한눈에 들어온대. 이거 가끔 영어로 봐야 해석이 잘 돼. 저번에도 저 균열이 뭔지 몰라서 검색했는데 영어로 바꿨는데 딱 보이더라고요. 점프대. 균열이 점프대였어.
아, 지금 뭐라고 써있는 거야? 자, 팝하고. 자, 다 읽어줘. 황금빛이 모든 것을 보는 모노리스를 감싸면 새로운 관점이 나타납니다. 이해했다. 아, 황금빛으로 만들어야 돼? 그러면 풀라는 거잖아. 야이씨, 이렇게 번역 써놓으면 어떡해. 이거 하면 되지. 그쵸? 이거다. 이러면 위치가 보이죠? 보석 하나 여기 있어. 야, 이거 위치가 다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서 대강 찾아야 되네. 저기 하나 또 있다. 아, 이게 점점 사라지네, 거리가. 됐다. 거석 하나 끝. 뭐가 또 생겨? 아, 이것도 저거 힌트야? 아이, 내가 어제 한 1시간, 2시간 시간은 다 어디로 날아간 거지? 진작에 번역 좀 볼걸. 에이. 아, 저기 있다. 뭐야, 여기 있잖아. 보석 찾았고. 오케이, 다 찾았다. 미라빌레스. 스킵. 이쪽. 오케이, 다 찾았다. 뭐가 뜨네. 됐어. 오케이. 아유, 드디어 했다. 아, 이게 번역이, 앞으로 번역을 보면서 합시다.